대출 상황을 생각하면서 다른 일상 활동에 집중하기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이러한 불안감과 압박감은 때때로 다른 부정적인 생각, 즉 후회나 자책, 그리고 극단적인 선택으로 연결되기도 하여 문제를 해결하기가 더 어렵게 느껴지게 만드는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합니다. 결국 이 다섯 가지 생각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불안감과 압박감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불안감과 압박감은 연체 상황에서 발생하는 다른 부정적인 생각들의 자책, 주변 사람에게 미칠 영향에 대한 걱정, 심지어 극단적 선택을 악화시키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이 불안감이 방치되면 문제 해결을 위한 의욕이 절대적으로 줄어들고 지속적인 스트레스로 인해 판단력이 흐려져 빚 해결이 더욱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불안감 해소는 재정 문제에 대한 현실적 해결책을 찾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제부터 알려드리는 방법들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일. 재정 상담 및 전문가 도움받기. 신뢰할 수 있는 재정 전문가와 상담하여 상황에 맞는 채무 조정이나 변제 계획을 마련해 심리적 부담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상담 및 심리 지원. 정신건강 전문가의 상담을 통해 감정 조절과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는 훈련을 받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럴 만한 여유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할까요? 아닙니다. 지인이나 커뮤니티를 통해 혼자만의 고통을 표현하고 공론화하고 공감을 받고 지지를 받는 것만으로도 편안함을 걷고 마음의 짐을 조금이나마 덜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만족하시면 안 됩니다. 삼. 계획 수립. 현재 상황을 파악하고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면 자신에 대한 통제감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작은 목표를 정해 하나씩 달성해 나가면 불안이 완화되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뀌는 데 절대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as you fade away. As you fade away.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